안녕하십니까, Natural Food입니다. 아, 전남 영암군 학산면에 있는 독천 낙지마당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인에게 맛있는 낙지탕탕이와 낙지초무침을 대접받았는데 너무 맛있었습니다.
아, 이 낙지탕탕이죠?
눈이.
예, 이쪽, 이쪽 지역에서.
어, 이 건강에 엄청 좋대요.
예.
저 힘없는 소가 일어선다고.
아, 어, 움직이는 거 봐요.
예.
아, 우뭇가사리.
음, 우뭇가사.
얘 기어나간다.
진짜 다르다, 좀.
얘는 톳,
얘 기어나간다.
그죠?
톳.
<laughs>
아, 얘는 파래.
탈출하려고. 아, 요건 파래죠, 그죠?
음.
파래. 아, 반찬 많다. 드셔보세요.
예, 산낙지가 꼬물꼬물 낙지탕탕이 아주 싱싱하고 맛있었습니다. 그리고 나오는 반찬 하나하나가 예, 전라도의 해물 맛, 바다 냄새가 물씬 풍겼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온 낙지 초무침입니다. 낙지 초무침도 싱싱한 뻘낙지를 바로 잡아서 이렇게 초무침을 했기 때문에 아주 부드럽고 싱싱했습니다. 예, 초무침은 이렇게 밥과 함께 비벼서 드시거나 또 따로 반찬으로 드시는 것도 아주 색다른 맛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. 전라도 분의 소개로 백 년 된 식당 맛있는 낙지탕탕이와 초무침을 예, 대접받았습니다. 아, 여러분도 어, 전라도에 가신다면 이곳을 한번 방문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